무안공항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안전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습니다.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요. 제주의 안전 상황은 어떤지 지표를 통해 알아보았습니다. 권민지 기자입니다.
제주 지역의 안전 상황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지표는 지역 안전지수가 유일합니다. 이 지수는 행정안전부가 각종 사고 건수 등을 토대로 매년 전국 각 지역을 평가합니다. 제주는 지난해 총 여섯 개 분야 가운데 생활안전과 범죄 분야에서 가장 낮은 오 등급을 받았습니다. 이 제도가 처음 마련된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십 년 내내 최하위 등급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생활안전 분야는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열일곱 개 안전사고 발생 건수를 토대로 산출됩니다. 이 열일곱 개 지표를 전수 분석해봤더니 제주는 익수사고와 농기계 사고의 전국 대비 발생 비율이 유독 높았습니다. 지난해 제주에서 발생한 익수사고는 구십육 건으로 전년보다 사십 퍼센트 넘게 늘었습니다. 익수사고로 인한 사망자도 매년 열 명 넘게 발생했는데 물놀이와 낚시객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. 농기계 사고도 우려되는 수준입니다. 농기계 사고는 지난 삼 년간 연평균 백이십 건이 넘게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일 차 산업의 비중이 높은 제주의 특성도 있지만 여전히 안전의식이 높지 않다는 의미로도 해석됩니다.
범죄 분야와 생활안전 분야는 한 십 년 가까이 장기적으로 개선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제주특별자치도에서 어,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개선 방안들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
살인과 강도 등 오 대 범죄 발생 비율 역시 마찬가지. 제주는 살인을 제외한 모든 범죄에서 인구 만 명당 발생 건수가 전국에 비해 높았습니다. 특히 강도는 전국의 두 배, 폭력은 일 점 육 배에 달했습니다.
전문가들이 그 분석에 의하면은 뭐 과도한 음주도 이제 가장 크게 발생하는 원인 중에 하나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뭐 그 우리 도민분들이 의식이 먼저 좀 약간 개선이 되고 선행이 돼야.
안전은 사전 예방이 가장 중요한 만큼 사고 예방을 위한 적극적인 정책 개발과 함께 도민과 관광객들의 안전의식을 높일 수 있는 대안도 요구됩니다. JIBS 권민지입니다.